디자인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는 게 <laughs> 그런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태평양 넓은 대양에 돛단배 하나 띄우고 본인이 뭐 양에 안 차는 어떤 신대륙은 지나치고 패스하고 큰 원대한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자기가 그러면 뭐 계속 움직이는 거잖아요. 안주하지 않고. 그런 사주처럼 보여요. 운이란 것은 여묵이라고 해서요. 좋은 것과 나쁜 게 이렇게 새끼 끈처럼 이렇게 섞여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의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꼬임이 있다, 선들이. 우리가 말해서 옛날에 새끼줄 같은 거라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과 나쁜 거가 있는데 정말 열심히 사는 사주고 또 어느 정도 뭐 성취를 하려고 노력하는 사주지만 조금 외로울 수도 있다. 뭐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는. 그러니까 대외적으로는 뭐 당당하고 씩씩하고 뭐 리더십도 있고 뭐 이렇게 보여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로 말 못할 사연들은 좀 있지 않을까. 뭐 겉으로는 화려한데 내부적으로는 조금 좀 그렇다. 반대적인 성향도 있다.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. 뭐 저는 기본적으로 선생님을 권해드리긴 하거든요. 교수급 정도 되는 선생님. 뭐 학교 선생님보다는 차라리 학원 선생님이거나 또 역마를 많이 쓰거든요. 물류나 무역 그런 것도 괜찮고 운의 흐름은 통번역, 글쓰기, 뭐 디자인 요런 계통 괜찮았을 것 같은데 좀 초년 운이 썩 그렇게 저는 노력은 했지만 결과는 자기 노력만큼 나오지는 않았다. 의지는 셌지만 뭐 이렇게 봤기 때문에 아주 학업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재주 쪽 있잖아요. 뭐 디자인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는 게 <laughs> 그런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. 운이 좀 그런 식으로 갔기 때문에 뭐 나무를 다룬다든지 뭐 이런 거긴 맞거든요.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은 목재를 수입을 한다든지 고급 뭐 주방 아니면 욕실 뭐 대리석 같은 거를 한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아니면 섬유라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인테리어 디자이너.
Your smile.